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두 아이를 가슴으로 품고 키우고 있는 재혼 여성입니다. 지금의 남편과 결혼한 지는 어느덧 5년이 되었고요. 큰 아이는 고등학생, 작은 아이는 중학생입니다. 저희는 비록 혈연으로 맺어진 사이는 아니지만 마음으로 누구보다 깊게 이어져 있다고 자부하고 있어요. 저는 40대 후반이고 남편은 저보다 3살 위입니다. 세월이 빠르게 흘렀네요. 사실 저희 부부의 인연은 조금 특별한 방식으로 시작되었어요. 저는 당시 동남아시아의 한 나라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고 꽤 오랜 시간 해외에서 지내며 스스로 자립해왔습니다. 작은 수출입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 외국인 친구들과 팀을 이뤄 꽤 활발하게 일을 하고 있었죠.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지치기도 하고 한국이 그리워지기도 했습니다. 마음 한켠에는 이제는 좀 쉬고 싶다, 이제는 나만을 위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던 참이었어요. 그런 시기에 남편을 처음 만났습니다. 남편은 출장차 저희 회사를 방문했던 국내 기업의 직원이었습니다. 그날 처음 사무실로 들어선 남편의 모습은 지금도 또렷하게 기억나요. 솔직히 말하면 첫 인상은 좀 촌스러웠습니다. 입고 있던 정장은 좀 낡았고 구두도 오래 신은 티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당당했어요. 말투도 똑 부러지고 태도에도 자신감이 있었죠. 그런 첫인상 덕분에 저도 모르게 눈길이 갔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웠던 건 남편이 현지 직원들과 대화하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외국어를 3가지 정도 할 줄 알았는데 남편은 무려 4개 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더군요. 그것도 문장 중간에 언어를 섞는 것도 없이 한 가지 언어로 매끄럽게 끝까지 대화를 이어나가는 거예요. 저는 친구들과 대화할 때 영어랑 프랑스어를 섞어 쓰기도 하는데 남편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데 진심으로 감탄이 나왔어요. 뭔가 포멀하면서도 세련됐고 센스 있는 사람이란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이 사람 뭔가 있다라는 생각이 스치더라고요. 남편은 알고 보니 외모보다 훨씬 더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낡은 정장에 신경 쓰지 않은 머리 스타일 때문에 눈에 띄지는 않았지만 내면은 참 단단하고 준비된 사람이었어요. 다니던 회사에서는 인정받는 고위직이었고 본인의 분야에서 꾸준히 공부해 박사 학위까지 받은 분이었습니다. 대학에서도 강의를 병행하고 있었고요. 대학 강의는 수입이 크진 않다고 했지만 회사에서는 고액 연봉의 성과에 따른 스톡옵션, 그러니까 주식 배당도 받고 있었어요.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본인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고 조용히 노력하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죠. 이혼 이후 홀어머니와 아이들을 직접 챙기며 바쁘게 살아오다 보니 자연스럽게 외모에는 신경을 쓸 겨를이 없었던 거더라고요. 그 삶의 무게가 느껴져서 더 애틋했달까요? 저는 그 모든 걸 알게 되면서 남편이라는 사람에게 더 깊이 빠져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서로 조심스럽고 진지하게 인연을 이어가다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죠. 결혼 후 저는 남편의 아이들과 함께 살게 되었고 어머님도 모시게 되었어요. 사실 그게 처음엔 조금 두려웠습니다. 저는 아이를 직접 낳아본 경험도 없었고 전업주부로 살아본 적도 없었거든요. 육아와 가사, 시어머니와의 동거라는 세 가지가 동시에 시작된 거니까요. 하지만 의외로 아이들이 저를 많이 따르더군요. 처음엔 저도 놀랐어요. 낯선 어른이 들어왔는데도 아이들이 저를 경계하거나 거부하지 않았고 오히려 따뜻하게 받아주더라고요. 그 모습에 저는 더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아이들 성적이 점점 좋아지고 생활도 안정되어 가니까 주변에서도 아이들 케어 잘하신다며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 말이 얼마나 힘이 되던지요. 남편도 제게 고맙다며 말했어요. 요즘엔 나만 보면 장가 잘 갔다는 말 자주 들어. 옷이 달라졌다고들 하더라고. 당신이 새로 사준 옷 입고 나서부터야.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이 집에 잘 들어왔구나 싶었고 진심으로 보람도 느꼈습니다. 시어머님은 대학 교수로 정년 퇴직하신 분이셨어요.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라셔서 일본 명문대를 졸업하셨고 한국에서 살고 싶으셔서 한국어를 배우려고 여군 생활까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 지금은 돌아가신 시아버지와 만나 결혼하시고 계속 공부를 이어가셔서 교수까지 되셨다니 참 대단한 분이죠. 교육자로 살아오신 분이라 그런지 확실히 잔소리는 좀 많으셨어요. 한 번 말을 시작하시면 듣는 사람이 받아들일 때까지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셨거든요. 그게 솔직히 처음엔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이해가 되더군요. 사실 어머님은 참 꼼꼼한 분이셨어요. 집안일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쓰셨고 손주들 챙기는 데에도 정말 최선을 다하셨죠. 남편이 이혼 후 혼자서 아이들을 책임지며 살아올 수 있었던 것도 어머님 덕이 컸다고 생각해요. 나이 드신 몸으로도 손주들 학교 챙기고 도시락 싸고 빨래하고, 다른 말로 하면 저 같은 며느리 대신 이미 수년간 엄마 역할을 하고 계셨던 거잖아요. 그걸 알고 나니까 같은 여자로서 연민도 들고 존경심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께 더 잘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분이 버텨낸 그 시간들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남편과 결혼했을 당시 남편의 동생, 그러니까 제 시동생은 이미 결혼해서 아이 하나를 키우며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직장도 다니고 있었고요. 겉보기엔 무난하게 사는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남편이나 어머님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동생에 대한 묘사가 항상 조금 특별했어요. 어릴 적부터 장깨가 많았고 눈치가 빠르면서도 책임은 잘 지지 않는 편이었다고 하더군요. 남편은 어릴 적부터 공부를 곧잘하며 묵묵히 자기 몫을 해온 반면 시동생은 말 잘 듣는 듯 하면서도 슬쩍 빠져나가려는 타입이었다고 했어요. 물론 시동생도 학벌은 꽤 좋았습니다. 남편만큼은 아니지만 서울에서 알아주는 명문대를 나왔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사회생활에 들어서면서부터였어요. 남편 말로는 시동생이 직장을 자주 옮겨 다녔다고 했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금방 옮기고 일이 조금만 힘들면 어머님에게 와서 하소연하고는 했대요. 일이 너무 안 맞아. 사람들이 너무 치사해. 나 이런데 오래 못 있어. 이런 말을 하며 막내답게 투정도 곧잘 부렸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했던 건 그럴 때마다 남편이 나서서 시동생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자기 인맥을 써서 좀 더 편한 곳, 연봉 좋은 곳으로 이직을 시켜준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남편 성격상 직접 도와주기보다는 알아서 하게 내버려둘 법도 한데 남동생이라고 신경을 많이 썼던 모양이에요. 그런 걸 보고 있으면 남편이 얼마나 책임감이 강하고 가족을 챙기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더군요. 결혼 후 저희 집안 분위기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어머님은 결혼 전까지 아이들을 돌보며 집안일을 거의 혼자서 다 하셨던 분이셨어요. 그런 분이 이제 제가 들어오고 나서 일손을 놓게 되셨잖아요. 처음엔 편하시겠다 싶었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눈에 띄게 몸이 약해지시더라고요. 주변 어른들 말씀 들어보면 평생 일만 하던 어르신이 손 놓고 쉬기 시작하면 몸이 더 나빠진다고 하더니 그게 정말 사실이었어요. 어머님은 점점 체력이 떨어지셨고 활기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집 근처에 노인정 있어요. 한번 나가보세요. 바둑도 두고 사람들도 만나고요. 그렇게 말하면 어머님은 말끝을 흐리셨어요. 아휴, 그냥 나는 집에 있을게. 그렇게 혼자 계시길 원하셨어요. 제가 공원 산책할 때도 같이 가시자고 권해드렸는데 그때도 괜찮다, 다녀와라 하시며 손사래를 치셨어요. 결국 그 생활이 몇 년 이어졌고 어머님의 건강은 조금씩 더 악화되어 갔습니다. 결국 알츠하이머 증상이 나타났고 치매도 점점 심해졌어요. 처음엔 단순한 건망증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름을 헷갈리거나 약속을 잊고 대화가 어긋나는 일이 잦아졌어요. 병원에 다녀온 후 정식 진단을 받고 나서야 우리 가족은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아이들을 돌보면서 어머님까지 챙기는 일이 쉬운 건 아니었습니다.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을 때도 있었고 하루가 순식간에 지나갈 때도 많았어요. 그런데도 힘들다고 느껴본 적은 없었어요. 아니, 있었지만 그걸 입 밖으로 꺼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진심으로 저는 그 시간이 고맙고 또 행복했거든요. 누군가를 챙기며 사는 삶이 이렇게 의미 있는 거구나, 그걸 실감하면서 살았어요. 그 시간들이 저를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줬다고 지금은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동생 부부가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의외의 말을 꺼내더군요. 형수님, 어머님도 연세 있으시고 형수님도 애들 돌보시느라 힘드실 테니 저희가 어머니를 모실게요. 그 말이 어찌나 따뜻하게 들리던지요. 그동안 제가 겪은 노고를 시동생이 알아주는 것 같아서 솔직히 그 순간엔 고마운 마음뿐이었어요. 진심으로요. 마음속에서 작은 울컥함이 올라오기도 했고요. 물론 어머님이 치매 증상이 점점 심해지고 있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점점 힘에 부치던 시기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머님이 힘든 세월을 살아오신 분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끝까지 정성을 다해 모시겠다는 각오로 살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시동생 부부에게 말했어요. 정말 고맙지만 아직은 제가 더 잘해드릴 수 있어요. 아이들도 크고 있고 저는 괜찮아요. 그렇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그런데 시동생은 그날따라 유독 간곡했어요. 형수님, 저희는 애도 하나고 이제 다 컸어요. 손갈 일도 없어요. 어머니는 저희가 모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더군요. 그리고 어머님도 그 자리에 계셨는데 그래, 나도 이번엔 한번 내 동생 집에서 지내보마 하시며 수긍하셨어요. 그렇게 몇 달간 준비를 하고 결국 어머님은 시동생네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 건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기 전에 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목소리엔 초조함이 가득했어요. 얘야, 나 데리러 와. 나 거기 못 있겠다. 저는 처음엔 무슨 일인가 싶었죠. 아직 시동생 집에 도착하신 지 몇 시간도 안 된 시점이었으니까요. 남편이 돌아와서 전화를 다시 드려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그 말씀이 참 기가 막히더군요. 어머님 말씀으로는 점심쯤 시동생 집에 도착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동서가 어머님을 안내한 곳은 조그마한 방 하나였다고 하더군요. 여기서 지내세요 라는 말과 함께요. 뭐 방이야 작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더 어처구니 없던 건 도착하자마자 어머님을 방에 혼자 남겨두고 시동생 부부가 각자 자기 볼 일만 봤다는 거예요. 어머님은 시장하셨지만 내색도 못하고 그냥 참으셨다고 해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오후 2시가 넘어서야 자장면 한 그릇을 들고 와서 어머니 점심 드세요 하더니 그것도 방에서 혼자 드시라고 놓고 갔다고 하더군요. 어머님은 그 자장면도 안 드시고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데리러 와달라고, 나 여기 못 있겠다고. 그 얘기를 들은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저는 속으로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어머님께 웃으며 말씀드렸어요. 잘 오셨어요, 어머님. 저희 집이 제일 편하시죠? 이제 저랑 평생 같이 지내요. 어머님도 저를 보며 조용히 미소 지으셨는데 그 표정이 얼마나 안쓰럽고 또 슬퍼 보이던지요. 며칠 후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날의 진짜 이유를 알게 되었던 거예요. 시동생 부부가 처음 어머님을 모시겠다고 말한 시점부터 몇 달 사이에 어머님이 가지고 계시던 현금, 자산을 모두 가져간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그 금액이 무려 12억 원이 넘는 돈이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 12억이라는 돈은 크다면 크고 아니면 아닐 수도 있죠. 저와 남편은 각자 자산도 있고 그렇게 쉽게 휘둘릴 사람들도 아닙니다. 하지만 금액의 크고 자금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요. 시동생 부부가 제게 감사한 척, 저를 배려하는 척하면서 어머님을 모시겠다고 말해놓고 그 속으로는 어머님의 돈을 노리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어머님을 모셔가더니 하필이면 첫날부터 자장면 한 그릇 툭 던져놓고 방에 가두듯이 혼자 있게 했던 겁니다. 솔직히 저는 그날 이후로 시동생이라는 사람이 너무 낯설어졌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머님은 그 돈을 어떻게 모으셨겠어요? 평생 아끼고 절약하며 손주들 밥값, 옷값 아껴가며 쥐어짜듯 모으신 돈이었을 텐데 그걸 그런 식으로 가로채 놓고 하루도 안 되어버린 사람처럼 취급한 거죠. 저는 그 사실이 너무 분하고 진심으로 가슴이 아팠어요. 남편이 고등학생일 무렵 시댁은 큰 위기를 겪었다고 했습니다. 당시 아버님이 운영하시던 사업이 갑작스럽게 무너지면서 집에 경매 딱지가 붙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셨다고 하더군요. 어린 아들 둘을 남겨두고요. 어머님은 월세방 하나 얻어 홀몸으로 아들 둘을 키우시며 교단에 서셨습니다. 새벽같이 나가 밤늦게 돌아오시면서도 아들들 밥 한 끼는 꼭 차려주셨다고 하더군요. 그런 어머님이셨기에 저는 항상 존경의 마음을 품고 지내왔어요. 두 아들이 자리를 잡은 후에도 어머님은 쉬지 않으셨어요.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면서 받은 월급, 그리고 집필하신 책들로 들어온 인세까지 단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차곡차곡 모아 오신 돈이 12억이 넘었던 겁니다. 남편에게 들으니 어머님은 늘 미래에 있을 일에 대비해야 한다며 절약을 습관처럼 하셨대요. 그런데 시동생 부부는 그 소중한 자산을 아무렇지 않게 가져갔고 그 후 어머님을 푸대접한 일이 있었던 거죠. 솔직히 말해 저는 아직도 그 사실이 머릿속에서 잊히질 않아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요. 그 일을 겪고 나서도 남편은 화를 내거나 시동생에게 따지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겉으로 보기엔 인정받는 사람이지만 속은 유난히 부드럽고 참기만 하는 사람이거든요. 화도 잘 안 내고 말을 아끼는 편이에요. 저는 그게 답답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남편답다고 느꼈습니다. 어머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내가 그렇게 키웠으니 어쩌겠니. 그래도 내 새끼인데. 그렇게 말씀하시며 억울한 기색조차 감추시더군요. 진심으로 속상했어요. 제가 대신 속이 터졌거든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도리어 우리 부부에게 미안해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그 돈이야 시동생에게 주신 셈치세요. 아들도 둘인데 누구에게 더 주시든 우리가 어머님을 더 모시지 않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말은 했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복잡한 감정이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얄미운 시동생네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어요. 그러나 어머님이 더 상처받지 않도록 애써 웃으며 넘겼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시동생 부부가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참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싶었어요. 그 얼굴로 우리 집 문을 다시 두드릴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저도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대했어요. 솔직히 말해 어머님이 상처받지 않으시도록 그리고 아이들이 괜한 긴장감을 느끼지 않도록 그냥 참는 것이 낫겠다 싶었거든요. 웃으며 인사를 건네고 차도 내어드렸습니다. 얼마 후 어머님이 저와 남편을 불러 조용히 말씀을 꺼내셨어요. 얘들아, 이 집 얼른 내 아버지 이름에서 너희 아버지 몫까지 내 이름으로 바꿔라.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처음엔 무슨 말씀인가 했는데 어머님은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살겠니? 내가 떠난 후에 내 동생이 이 집 보고 또 욕심 부릴까봐 미리 정리해두고 싶다. 그 말씀에 남편도 잠시 멍하니 계시더니 알겠어요, 엄마. 그러죠. 하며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단 한 번도 거절하지 않았어요. 그 말에는 무언의 결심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았어요. 저는 그날 어머님의 표정을 잊을 수 없어요. 조용히 책장 너머를 바라보시며 혼잣말처럼 이 집은 내가 아빠 돌아가신 후 대출받아 산 거잖아. 나는 돈 보태준 것뿐이고 너 아니었으면 이 집 못 샀지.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집은 강남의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낡았지만 학군 좋고 위치 좋은 덕분에 현재 시세는 30억을 훌쩍 넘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남편과 함께 이 집을 구매할 당시엔 몇 억밖에 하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남편은 당시 대출을 받아 어머님의 돈과 합쳐서 집을 매입했고 지금까지 그 대출금은 남편 혼자 다 갚아온 거죠. 어머님은 그런 내막을 정확히 알고 계셨기에 남편 이름으로 등기를 바꾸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그렇게 조용히 아무런 소란도 없이 이 집은 남편 명의로 변경되었습니다. 시동생 부부의 일로 마음이 상했지만 어머님의 결단으로 마음 한편이 조금은 풀리기도 했습니다. 어머님은 늘 그렇게 가족을 생각하시는 분이셨어요. 속은 타들어가도 겉으론 아무렇지 않게 웃는 분. 얼마 지나지 않아 시동생 부부가 다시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 어색한 기색 하나 없이 들어와 같이 점심을 먹었고 아이들은 식사 후 방으로 들어가 놀기 시작했죠. 그때 어머님이 조용한 목소리로 시동생 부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집은 이제 형 이름으로 해놨다. 그렇게 알고 있어라. 처음엔 시동생도 얼떨떨한 표정이었어요. 아무 말 없이 잠시 입을 다물고 있더니 몇 초 뒤 표정이 확 바뀌더군요. 그게 말이 돼요, 엄마? 목소리는 높아졌고 눈빛은 흥분으로 번들거렸습니다. 형 혼자 다 가져가면 그게 부모입니까? 지금은 형제도 재산을 똑같이 나눠 갖는 세상이에요. 거침없이 따지듯 말하더군요. 어머님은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얼마 전에 내 현금 다 가져갔잖니. 너희에게는 줄 거 다 줬다. 이 집은 형 돈도 들어간 집이야. 대출도 형이 갚았고. 어머님의 목소리에는 그간 참아왔던 서운함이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동생은 그런 어머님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갑자기 저를 쳐다보며 날을 세웠습니다. 형은 그런 걸 신경 쓸 사람 아니에요.
형수가 엄마 꼬드긴 거죠? 형이 바빠서 이런 일 챙기지도 못하는데 형수가 다 주도했겠지. 그 말에 순간 숨이 턱 막히더군요. 그동안 저에게 호랍이 형에게 와줘서 고맙다고, 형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했던 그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시동생의 말도 충분히 충격적이었지만 옆에 있던 동서의 말은 정말 치가 떨렸습니다. 사람이 잘 들어와야지. 형님도 참 사람이 잘못 들어왔어. 엄마를 꼬드겨서 가족 사이를 갈라놓고 그 순간 저는 그들이 말하는 잘못 들어온 사람이 저라는 걸 아주 뻔히 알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고통스러웠어요. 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고 두 귀가 후끈거리더군요. 하지만 저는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가슴은 벌렁거렸지만 얼굴에는 조용한 미소를 억지로 걸고 말았어요. 사람의 본색이 이렇게 드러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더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동서에게 똑똑히 말했죠. 동서, 그날 어머님을 모신다고 나섰던 거 결국은 어머님 현금자산 12억 받아내기 위한 명분이었잖아. 모시겠다고 해놓고는 결국 자장면 한 그릇 던져드리고 작은 방에 가두는 식으로 푸대접했잖아. 그 결과 어머님이 돌아오셨고 내가 지금까지 다시 모시고 있는 건데 그럼 이건 뭐야? 형네랑 어머님 상대로 사기친 거 아니면 뭐야? 제가 말을 잇자 동서는 기가 막히다는 듯이 절 쳐다봤지만 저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바보라서 그냥 넘어간 줄 알았어? 아니야. 다 알고 있었어. 그냥 어머님 봐서 입 다물고 있었던 것뿐이야. 그런데 지금 와서 집 문제로 이 난리야? 이 집은 원래부터 남편이 어머님이랑 공동으로 매입한 집이야. 대출도 남편이 다 갚았고 반면 동서네는 어머님 현금 자산 통째로 가져갔잖아. 심지어 너희가 살고 있는 집도 어머님이 해주신 거라며? 그럼 결과적으로 형제가 재산 공평하게 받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제 말에 아무 대꾸도 못하는 동서를 보면서 저는 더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게다가 남편 능력 좋은 건 당신들도 알잖아. 시동생한테 직장도 연결해주고 이직도 도와줬고 결정적일 때마다 뒤 봐줬어. 그런 형한테 지금 이러는 게 인간이야? 사람이라면 양심이 있어야지. 배은망덕도 정도껏 해야지. 난 말이야 사업하던 사람이야. 남편보다 재산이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내가 가진 게 더 많을 수도 있어. 근데 왜 어머님 재산에 눈독을 안 들였을까? 솔직히 욕심이 없어서였어. 근데 뭐? 너희가 그렇게 사기처럼 행동하는 거 보니까 나도 사람인데 욕심이 생기더라. 그 순간 저는 정확히 단호하게 선언했어요. 그래, 내가 어머님 꼬드겨서 남편 이름으로 이 집 돌렸어. 이미 끝났어. 어쩔래? 되돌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자 시동생은 언성을 높이며 말했어요. 그럼 나중에 유류분 소송에서 내 몫은 꼭 챙길 겁니다. 그 말에 저는 씩 웃으며 남편을 돌아봤습니다. 여보, 우리 이 집 팔자. 증여 끝냈고 재산 이동도 끝냈으니까 유류분 소송해봤자 못 건드려. 이젠 강남이든 어디든 이사가서 다시는 이 집 위치도 안 알려주고 살자. 그리고 시동생에게 쏘아붙였어요. 넌 지금 어머님 살아계실 때 받았지? 그건 유류분 대상에서도 빠지는 거야. 법 따져보자고 하면 내가 더 잘 알아. 나 외국에서 수백억 굴리던 사람이야. 이런 판도 계산 못할 줄 알았어? 깡다구 없을 줄 알았어? 진짜 웃기지 마. 끝으로 제가 말했습니다. 기분 아직도 안 풀렸어. 내가 내 기분 풀릴 때까지는 아버님 제사도 명절도 여기 오지 마. 얼굴 보기도 싫으니까. 그때 어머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그래, 형수 말이 다 맞다. 너희는 이제 당장 나가라. 형수 말 명심해라. 그동안 내가 너희를 너무 봐줬다. 어머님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마침내 방 안 공기는 싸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시동생네 정말 어이없지 않나요? 어머님 살아계실 때 그 큰 돈을 먼저 빼가놓고도 이제 와서 이 집까지 어떻게 해보려는 속셈이었다니 생각할수록 치가 떨립니다. 진심으로 어머님 돌아가신 후엔 또 무슨 짓을 하려 했을지 지금 생각하면 오히려 섬뜩할 지경이에요. 돈 앞에선 형제도 없다는 말, 예전엔 좀 과한 표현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젠 절절하게 느껴지네요. 저요, 사실 아직도 마음 한켠이 계속 뜨거워요. 이 사연 쓰면서도 가슴 안쪽에서 열불이 끓어오르더라고요. 제가 들어온 지 몇 년 안 된 며느리로서 주제 넘는 짓을 한 건가 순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요. 솔직히 말해서 이 집안에 정신 바짝 차리고 맞서줄 사람이 없었으면 시동생네는 진작 날뛰었을 거예요. 누군가는 나서야 했고 제가 그걸 했다는 게 지금은 후회되지 않아요. 남편도 제게 그러더라고요. 자기 오늘 진짜 잘했어. 나보다 훨씬 시원하게 말 잘했더라. 그런 말 한마디에 힘이 나더라고요. 어머님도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이젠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우리 아들 장가 잘 갔다고 하셨어요. 그 말씀에 괜히 울컥했네요. 사실 저는 어머님께 진심으로 잘하고 싶었거든요. 할 말을 안 한 건 아니지만 시동생네의 그 뻔뻔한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그런지 속이 쉽사리 가라앉질 않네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글로라도 풀고 갑니다. 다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는 저도 더 단단하게, 더 냉정하게 지켜내려고요. 저희 가족은 더 이상 빼앗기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